지금부터 트레이드 싹 다 돌리고 난 떠난다. 여러분들 보자. 범성날도님, 이거, 이거 팔렸는데? <clears throat>
그리고 다음 달에 다시 돌아온다. <laughs>
뭐 어떻게 돌릴 건데? 요렇게 할까? 이십팔억? 탑으로 돌린다고? 프로로 돌려야 돼, 바보야. 저거 저것도 아무것도 모르고 또 저러네요. 프로로 돌려야 돼. 탑 하나 프로 하나 하자. 대체 콜? 더 이상 얘기하지 마라. 탑 하나 프로 하나다. 요거 빼고 이제 그나마 이렇게 해가지고 오 강 이상 네 명에 오케이. 월드컵 시즌 유로 월드컵 오케이. 싼 게 있냐? 십사 티 오카 싼 거 있나? 사네티 돌리는 거 아니야? 오케이, 탑 할 때 오케이. 그래, 필요 없어. 어, 요런 거 싸네. 팔천만 원. 하나 샀고, 어, 두 개 샀고, 어, 이러면 돈이 모자랄 것 같은데? 여덟 개 사야 되는데. 싼 거 없나? 오카 싼 거 없나? 어, 육천만 원. 네 개 샀고. 아, 돈 모자르겠는데? 좀 아끼, 아끼면서 사야겠다. 아끼자, 아끼자. 자, 잠깐만 조건 좀 맞출게요. 요런 애들 비쌀 건데. 오카가. 오카 싼 거 찾아야 되는데.
오카 싼 거, 오카 싼 거. 오카 싼 거 좀 찾아줄래, 여러분들? 월드컵 시즌에 이런 거. <coughs> 찾아줄 사람이 없지? 내가 알아서 돌리고 간다. 난 떠난다. 수고해라. 트레이드 싹 돌리고 난 떠난다. 너희는 수고해라. 샤킹은 떠난다. 오천만 원 있네. 두 개. 아, 됐을 거야 아마. 돈 다 썼다. 사억. 다 뗐다. <gasps> 하나 모자라도 돈 뗐다. 어, 돈이 안 된다 또. 아, 이거부터 돌려야 된다. 어쩔 수가 없다. 특정 시즌. 특정 시즌. 아, 이거 너무 비싸다. 아, 요 느낌으로 갈까 그러면? 아, 요렇게 가면 되겠네. 이십사억이네. 여기서 잠깐만, 요렇게 가가지고 한 명. 오케이, 다 됐다. 아, 오카를 저렇게 많이 살 필요가 없었네. 그지? 와이프님?
음.
뭔지 알고 응이냐?
모르니까 대답은.
모르니까 그냥 응이야.
음,
간다, let's go! 야, 마오 욕하는 거 아니냐 갑자기. 이, 근데 개꿀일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그냥 걔 대박 나올 것 같은데? 이십사억으로 일단 한 마리 돌리자.
음.
가자. 어, 잠깐만. 오! 큰일 날 뻔했다. 열 개. 와이프님이 한번 할래요?
아니요, 자기 가세요.
제가 할까요?
네.
자, 쓰리, 투, 원! 나왔다. 한 개 나왔다. 왔다. 펠레다, 이거.
펠레였으면 좋겠다.
어? 사네티 넣고 금카 넣었는데 사네티 나오면 어떻게 하냐? 사네티랑 금카 넣고 돌렸는데 사네티 나오면 어떡해? 얘 그냥 써라는 의미인 것 같은데?
사네티의 저주.
아, 미치게 하네. 사네티 돌렸는데 사네티 나오냐?
<laughs> 야, 이런 경우도 있나? 탑에서 사네티, 나, 니 사네티가 나온 거가. 나온 건데 또 돌렸는데 또 사네티가 나왔다고?
사네티 운명인데 너 내가 봤을 때?
정말 사네티 운명인데? 와.
날 버리지 마, 주인님. 사네티 팔아, 팔아라고?
사네티 그냥 팔아야겠다. <coughs> 잠시만. 까주고 이거 이따. 어, 마주 나왔다. <clears throat> 아, 안돼. 무슨 방출이야. 그래, 빨리 팔아가지고 금카 도전 한번 더 하겠다. 야, 탑크리 아직 남았습니다. 야, 요렇게 돌리자. 어때? 사네티 놔두고 요렇게. 콜! 됐다.
어.
와. 야, 한 방에 개봉 어떻냐? 어? 한 방에 개봉. 야, 이거 서른 개만 좀 채웁시다, 여러분들. 시청자 몇 분 없는 건 알겠는데. 그래도 이거 서른 개는 좀 채웁시다, 여러분들. 솔직하게. 없는 건 알겠어. 근데 좀 왔을 때 좀 센스 있게, 뭐 스타일 있게, 느낌 있게 눌러줄 수 있잖아, 그지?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주신 분들 감사해요, 추천. 오케이, 고마워요. 오케이, 오케이. 뭐야, 괴물님 왔어?
괴물님이다.
괴물님 왔네? 어떻게 하지? 뭐 받을까? 피케 받고, 국화도전? 돈이 없어.
야! 아이, 국화도전은 하지 마라.
롤을 받고 내일 한 번 더 돌리자. 마오야, 어때? 어? 롤을 받고 내일 한 번 더 돌리자. 그게 괜찮네. 롤을 받고 내일 한 번 더 돌려. 콜? 콜로 콜.
아이디 개폭발 시키려고.
떠난다니까, 뭔 소리야.
떠나고 싶다잖아. 따당, 따당,
어, 롤을 받고 내일 한 번 더. 됐지?
따당.
요렇게 간다. 피케 받고 국화도전.
응? 세상 한국 온라인 이런 소리 있던데.
이십억에 팔자. 자, 빨리 팔려라. 피케 매물 있냐? 자, 빨리 빨리. 자, 사네티 이십억 팝니다, 여러분들. 이십억. 자, 팔아가지고 바로 피케 국화도전 간다. 스케줄 let's go.